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구독자님 모두 소원 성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 팔복 명당 낙찰건에 대해서 앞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댓글이 하나 붙었는데 이, 이것을 소개해 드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저는 대관령 이쪽이 고향이라 이쪽은 외지고 차량도 별로 안 다니고 으시시한데 눈비 많이 오면 고립되어 오도 가도 못하고 도암, 도암호 물이 오염이 심하고 근처 골프장과 농작물, 농약냄새, 거름냄새, 아무리 팔복 명당이라도 토지가 도로 아래쪽인데다가 이쪽은 경매가 나와도 시, 입찰 십 회 이상 지나도 낙찰이 잘 안되는데 돈 많은 어떤 분이 팔복 명당에 훅 빠지셔서 일억 삼천 더 낙찰 축하드립니다. 이런 댓글이 붙었습니다. 앞 영상하고 이어서 보세요. 저는 이 영상에 대해서 열세 번 떨어진 다음에 육백오십삼만 구백칠십오 원을 제시한 바 있죠. 바로 이 영상인데요. 팔복 명당터에서 육백오십만 원대에 입찰을 하겠다 해서 제가 제시한 가격이 육백, 제가 제시한 가격이 육백오십만 삼천구백칠십오 원입니다. 열세 번 유찰 후에 한번 입찰을 하는 거를 생각해 보겠다 제안한 것이죠. 이유는 바로 이분께서 댓글로 현지인이 말씀하신 것 같이 도암호의 오염 상황이 아주 심각하다는 겁니다. 저도 방송에서 그걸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냥 거저 가져오겠다고 한 거 아닙니까? 육억, 아니, 육천, 육백오십삼만 구백칠십오 원에 가져오겠다고 하면서 제가 방송에서 분명하게 그냥 거저 가져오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어느 분이 무려 일억 삼천을 더 써서 낙찰 받으셨는지 축하드리는데요. 이 현지 상황 잘 아시는 분이 아까 영상에서 공개하지 아니한 하나를 더 공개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림순화 주제로 제가 소개해드리는 물건, 유료 회원을 위한 물건이니까 함부로 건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거북머리 모양 팔복 요 부분을 잘 보시면 방향이 이쪽으로 이렇게 휘었죠. 이거를 풍수적으로 읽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왜 휘었을까요? 바로 이 발왕산 천사백오십구 봉우리에서 내려오는 산의 기세가 워낙 드세기 때문에 이게 내려온 힘과 옥녀봉 천백사십육에서 밀어내는 힘이 충돌을 하면서 이 힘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이 힘과 충돌을 하면서 여기 산이 이렇게 문필봉으로 뾰족하게 서면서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가 움푹 들어갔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그 얘기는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산의 기운과 여기서부터 산의 기운이 충돌하면서 여기가 파인 것이고요. 그리고 그 여파로 그 여파로 이 산의 방향이 정상이면은 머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야죠. 능선이. 그런데 이 능선의 힘이 훨씬 센 게 내려오고 이것과 충돌이 되면서 문필봉이 이렇게 휘면서 서고, 그리고 그 충격으로 이 능선의 힘이 옆으로 휘었습니다. 남서쪽으로요. 그래서 이 남서쪽으로 휘인 힘이 이쪽에도 충돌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안에 휘, 휘지 않았습니까? 능선의 모양이 보시면은 이쪽의 능선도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쪽에서 내려오는 능선의 힘에 이쪽에서 내려오던 능선의 힘이 여기서 충돌을 하면서 이 안에 휘었죠. 그리고 방향이 이렇게 옆으로 틀리면서 이쪽을 향해서 가는 힘이 이쪽을 쳐받아 가지고 여기도 약간 휘어 있잖아요. 정상은 거북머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갔으면 정상이죠. 그런데 휘어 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틀었습니다. 이 부분에 또 풀어야 하는 풍수적인 비보가 있, 있다 이겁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더는 공개하지 않겠어요. 앞으로 림순화 주제로 올라가는 영상은 유료 회원을 위한 영상입니다. 함부로 덤벼들지 않으시기를 바래요. 제가 영상에 공개하지 않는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만 보시고 어휴 팔복명당이네 그런 거 해가지고 일억 삼천씩 더 지르시면 일억 삼천 더 낙찰 축하드립니다. 이런 댓글에 조롱을 당하는 꼴을 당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개를 좀 드릴 필요가 있는데요. 아, 이분께서는 이 물건을 여기 보시면은 이 물건이 가람건축이라는 유튜버가 올린 물건인데, 이 가람건축에서 올린 물건을 제가 올렸다고 저한테 주소를 찾아달라는 카톡 그리고 문자, 전화를 아주 숱하게 하세요. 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 있습니까? 세상에. 그리고 또 오늘 어떤 분이 제 방송 영상 보시고 현장에 가셔가지고 땅이 어디냐요? <laughs> 하, 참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현장에 가가지고 땅이 어디냐고 물어보는 게 이게 질문입니까 도대체? 그 정도는 파악을 하고 현장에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땅 생긴 게 어떻게 생겼고 어디에 가서 땅이 있고, 그러면 현장에 가가지고 카카오맵 그리고 위성 틀어가지고 내 땅의 경계가 어디에 있겠다라는 걸 이렇게 파악하시는 정도가 돼야지 기본 아닙니까? 그런데 그냥 가가지고 현장에 가셔가지고 땅 어딨냐고, 땅이 지금 어디냐고 그러면서 이렇게 문, 그 전화하시면 이건 아주 무리하고 너무 경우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나라 웬만한 지역은 한번 임장 갔다 오면 하루 깨집니다. 비용이 얼마예요? 기름값에 밥값 하면은 적어도 한 십오만 원 그냥 훅 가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 오늘 그분같이 현장에 가가지고 땅이 어디냐고 이런 거 물어보시면 그거 뻔하잖아요. 그분은 그냥 뭔가가 하나 꽂히면 그냥 무조건 가는 거예요. 그렇게 두 번만 갔다 오면은 삼십만 원 그냥 훅 깨지죠. 제 컨설팅 비용 <laughs> 최저가 삼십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왔다 갔다 헛수고하지 않고 제가 소개해드리는 그런 거 받으셔서 그 중에 골라서 가시면 훨씬 비용이 절약이 되세요. 그냥 생각 없이 움직이지 마시고 잘 모르시면은 약간의 비용을 저한테 드리시고 컨설팅 상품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리고요. <laughs> 경매에 대해서 기본이 전혀 없으신 분들 괜히 그 왔다 갔다 하면서 돈 허비하지 마시고요. 아주 저렴한 비용에 임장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한 삼십만 원 깨지는 비용에 기초서부터 차근차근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게 차라리 낫다 제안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